안녕하세요. 구독자 사주풀이 시간입니다. 구독자 사주풀이 시간에는 구독자님이 직접 올려주신 사주를 저와 가장 쉽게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구독자님의 사주를 풀어볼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구독자 사주풀이 시간에는 복돼지님 사주풀이입니다. 사연은 선생님 안녕하세요. 유튜브 강의 열심히 듣고 있는 사주 초년생입니다. 저는 64년생 연주 갑진, 월지 무진, 일주 임진, 시주 을사 여명입니다. 무료 사주풀이에 제가 상관격으로 용신, 을목으로 한다고 하는데 선생님의 강의를 듣고 생각해보니 저를 정세격으로 봐도 되는지요? 사주풀이 부탁합니다. 라는 사연 주셨네요. 본인 사주가 상관격인지 용신이 을목인지 알고 싶고 또 제 강의를 듣자니까 정세격으로 봐도 되는지 묻는 사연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복돼지님의 사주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복돼지님 사주팔자입니다. 사주를 접하면은 제일 먼저 큰 소리로 사주를 읽어본다고 그랬죠. 그래야 사주 속에 들어있는 오행의 분포를 알 수 있으니까요. 연간의 갑목 큰 나무, 연지의 진토 큰 흙, 월간의 무토 큰 흙, 월지의 진토 큰 흙, 일간의 임수 큰 물, 일지의 진토 큰 흙, 시간의 을목 작은 나무, 시지의 사화 큰 불, 이렇게 형성되어 있네요. 아, 사주 속에 물기운, 불기운, 흙기운이 많구나, 나무기운도 있구나, 이런 거를 오행의 분포를 어느 정도 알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할 일이 뭐죠? 그 다음에는 일간 임수의 동그라미입니다. 왜 그렇죠? 사주는 일간 중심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일간의 동그라미입니다. 다음에 할 일은 사주 속에 들어있는 오행의 세력을 알아봅니다. 어떤 세력이 강한지 어떤 세력이 약한지를 알아봐서 사주 형국을 풀어본다는 얘기죠. 그 오행의 세력을 알아볼 때 일간인 편과 일간인 힘을 빼는 편의 세력을 구분하다 보면 사주 강약도 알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오행의 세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간 임수 큰 물로 태어났네요. 물의 내 편은 비겁인 물기운과 그 다음에 물을 생겨주는 인성인 쇠가 내 편이 되겠습니다. 먼저 비겁인 물부터 찾아보면 물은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거라고 지장간, 연지, 진토안의 계수, 월지, 진토안의 계수, 일지, 진토안의 계수가 암장되어 있는 정도입니다. 다음에 물을 생해주는 쇠를 찾아보면 쇠 역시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고 지장간, 시지, 사화안의 경금, 큰 쇠가 암장되어 있는 정도입니다. 자, 그러면 나와 있는 내 편은 전혀 없고 지장간에만 물기운과 쇠기운이 있는 사주팔자가 되겠네요. 이러면 사주가 매우 약해질 가능성이 있는 사주죠. 상대편도 한번 찾아보자고요. 뭔가요? 일간의 힘을 빼는 오행. 식상, 일간이 생하면서 힘받고, 재성, 일간이 극하면서 힘받고, 관성, 일간인 날에 극하니까 일간이 힘이 약해지는 이 세 가지가 상대편 오행이 되겠습니다. 식상은 뭔가요? 물이 생해진 오행, 나무. 재성은 물이 극한 오행, 불. 관성은 물을 극한 오행, 흙이 되겠습니다. 먼저 식상인 나무부터 찾아보면 나무는 연간의 갑목, 큰 나무, 그 다음에 시간의 을목, 작은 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연지, 진토 을목, 월지, 진토 을목, 일지, 진토 을목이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재성인 불을 찾아보면 불은 시지에 사와 큰 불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에 없고요. 다음에 흙을 찾아보면은 흙은 연지, 월지, 일지에 진토, 큰 흙이 있습니다. 그리고 월간에 무토, 큰 흙이 있네요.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시지, 사환의 무토가 암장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나와 있는 상대편은 갑목 큰 나무, 을목 작은 나무, 그 다음에 사화 큰 불, 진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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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토, 큰 흙까지. 내 편의 세력은 지장간에만 있는 사주팔자가 돼서 사주가 매우 약해졌네요. 최약사주가 됐죠. 자, 최약사주인가요? 일간은 돕는 오행은 지장간, 진토안의 계수와 그 다음에 시지, 사환의 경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진토안의 계수는 갑목이 다 빨아먹고 강한 흙기운에 의해서 막혀버리고, 그리고 사화에 말려버리니까 진토 속의 계수는 매우 힘이 약해졌네요. 그리고 사화안의 경금은 불기운에 의해서 불이 강하니까 녹아버리는 그런 형상이라 내 편의 세력이 매우 약한 최약사주를 넘어서 종세격 사주가 되겠습니다. 뭘로 종세를 했죠? 만약에 나무 기운이 힘이 발휘했으면 좋을 텐데 사주에 흙기운이 너무 많습니다. 진토, 진토, 무토까지. 그래서 토다목절이 돼서 나무의 힘이 많이 떨어져서 관의 힘이, 흙의 힘이 강합니다. 그래서 흙기운으로 종세를 하면 좋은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종세격, 관으로 종세를 하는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희신은 뭔가요? 운에서 받으면 좋은 거는 일단 나무 기운을 받아도 괜찮겠네요. 나무가 오면은 불을 생겨가지고 불은 흙을 생하니까 종세를 이룰 수 있고, 불기운이 들어도 좋고 흙이 들어도 좋습니다. 나무, 불, 흙이 모두 희신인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색격이 아닌가 생각해 보셨는데 정색격 사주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사주에 나무 기운이 강해서 관하고 싸우게 되면은 정세를 깨끗하게 이룰 수가 없죠. 식상하고 관하고 싸우기 때문에 어느 일간은 어느 쪽이다 관에다가 정을 해야 될지 따라가야 될지 나무에 따라가야 될지 헷갈리기 때문이죠. 그런 사주가 됐네요. 그리고 복대지님이 상관격이 아니냐고 물어보셨는데 아니죠. 월지에 있는 오행 중에서 을목, 계수, 무토가 있는데 을목보다는 무토가 투가 돼서 편관격으로 잡아야 되겠죠. 그래서 편관격인 사주가 되고 또 무진 백호가 되죠. 백호격이 되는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자, 정색격이 됐고 이 사주는 관으로 정색격이 됐기 때문에 직업으로는 괜찮지만 배우자, 남편에게 좋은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그래서 남편에게는 잘할 수 있지만은 남편 덕이 조금 약한 그런 사주가 됐네요. 자, 그리고 사주는 약하지만 기질은 강하죠. 왜 그렇죠? 임진, 계강일주에다가 그 다음에 무진백호, 갑진백호, 백호살이 발달돼 있어서 기질이 강하고, 그 다음에 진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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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토까지 화개살이 발달돼 있죠. 그러니 기질이 강하고, 그리고 양기운이 을목 빼놓고는 다 양기운이죠. 양기운이 강해서 기질이 강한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질로 사주는 약하지만 기질이 강한 사주가 되겠습니다. 건강적으로는 물기운이 약하기 때문에 신장이 약점이 있습니다. 신장이 약점이 있기 때문에 몸에 수분 공급이 안 돼서 염증이 잘 생기는데 그 중에서도 자궁 유방을 조심해야 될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갑진백호와 무진백호가 작용력은 어떤가요? 기질을 강하게 하는 길작용을 하지만은 이렇게 건강에 약점이 있기 때문에 이 피를 보는 살, 백호살은 수술로 이어질 수가 있으니 수술을 조심해야 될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주에 화개살이 발달되니까 일반직보다는 전문직이 좋은 사주팔자가 되겠네요. 그런 사주팔자가 됩니다. 자, 오늘은 복대지님 사주풀이를 해봤습니다. 다음 주에는 SKH님 사주풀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오늘 구독자 사주풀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